따고 올라가는 거 찍을 거야? 이거 봐, 숲이잖아, 완전히. 그지?
어떤 아저씨가 놀랬다고?
들깨밭 아저씨가.
와, 근데 고추밭이 진짜 크다.
어,
작년보다 크기는 더 큰 것 같아.
더 크지?
어,
어때? 멋있어?
어, 완전.
<laughs> 우리, 우리 고추밭 보고 다들 놀랬어.
이거 청양고추 좀 얘기 좀 해줘.
청양고추? 음, 올해 우리 청양고추가 봐봐. 일반 고추만 해. 일반 고추만 해. 저 밑에 사시는 저기 어르신께서 시, 저기 종자를, 종자가 아니라 모종을 이십 개를 주셨어.
응,
그래가지고 어, 이십 개 정도면 나한테도 딱 맞거든?
응, 응,
그래갖고 심었는데 할아버지가 주면서 최고 좋은 걸로 사왔다고 <laughs> 강조를 하면서 주셨거든?
응.
이게, 이게 무슨 청양고추야. 일반 고추지. 어.
그러게, 되게 크네.
이 고추 몇 개가 어, 저기 신라면? 신라면 한 다섯 배는 돼. 이 청양고추 향이 너무 좋아. 그래갖고 올해는 너무 잘 키웠다고 동네 분들이 와가지고 다 보고 사진 찍어가고 그랬거든. 그래서 우리도 한 칸 남겨야지.
<laughs> 응.
이거를 한 번 따고, 한 번이 아니라 지금 두 번 따고 세 물째야 이게.
근데 청양고추가 일반 고추보다도 더 크네.
음. 그러니까 올해 내가 엄마가 청양고추를 몇 년 심었지만 올해만큼 잘 되고 키 크고 남들이 관심 있게 <laughs> 봐준 적도 없었어. <laughs> 엄마가 봐도 대견스러우니까. 그치?
음,
어, 그래서 올해는 아, 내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건지 엄마가 너무 잘 키운 건지 엄마도 헷갈려. <laughs> 그치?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 아래까지 어, 이십 개를 심었거든. 이십 개. 이십 개를 심었는데 고추가 이렇게 크고 좋다 보니까 양도 많이 나와.
음,
오, 그 이게 두껍고 고추가 크고, 그 물론 물론 옆에 그냥 이런 고추는 요거는 이제 일반 고추보다 작지?
오,
일반 고추보다는 작아도 그래도 이게 청양고추가 말이 되니 이게?
음. 어, 일반 고추가,
이게 청양고추고 이게 일반 고추야.
음,
응. 일반 고추는 여기 놔두고 봐봐.
청양고추가 더 빨가네?
얘는 지금 세물 따고 네물 딸, 딸 때가 돼서 아직 덜 벌거진 거지.
아, 그런 거야?
응. 이제 더 이제 조금 더 햇빛 받으면.
근데 청양고추가 진짜 크다.
그치?
아니, 맛도 있어, 근데 맵기도 진짜 맵고.
어. 너 이거 진짜 좋아하잖아.
근데 종자를 모르나?
아, 정말 아쉬운 게 이게 종자 이름을 몰라.
그래서 엄마가 종자 이름을 물어보니까 그냥 제일 좋은 거래. <laughs> 그래서 농약사, 같은 농약사에 가서 요번에 사온 거 이제 알아봐 주신다고 했으니까 이제 알아봐 줄 거야. 그때 이름을 좀 알아놔야 다음에 또 똑같은 걸 심는데, 그지? 근데 이렇게 좋은 건 엄마도 올해 처음 심어봤어. 어. 야, 이거 봐봐. 야, 이거 막. 그리고 엄마가 이 고랑을 엄청 넓게 했잖아.
어,
엄청 넓게 했는데 이거 헛골 매트, 이거 헛골 매트가 일 미터 이십짜리야. 엄청 큰 거야.
음, 음,
그지? 엄청 큰 데다가 또 이 뚝이 커가지고, 뚝이 엄청 커가지고 이 너비가 일 미터 한 칠십은 돼, 여기가.
어,
<laughs> 여기서 여기가.
어,
그렇게 해야 이 고추가 커서 이렇게 터, 그래도 터널이 됐어, 이렇게. <laughs> 근데 만약에 좁게 했다면 이 속에 다닐 수도 없어.
어.
좁아서 뭐 구루마도 못 들어오고 고추 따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로 불편한데, 엄마가 이렇게 키우려고 그랬는지 고랑도 <laughs> 넓게 해가지고 <laughs> 그냥 밭에 들어가 앉아서 놀아도 돼. 올해는 병도 없어. 병이고 뭐고 뭐 해봐도 없지만 올해는 너무 깨끗해. 한번 봐봐.
벌레 있잖아, 벌레.
응? 아, 벌레하고는 상관없는 거야. 벌레는 어, 몸에 해로운 건 아니고 엄마가 조금 덜 먹는 것 뿐인데, 어, 엄마가 약을 너무 미약하게, 응?
음,
너무 미약하게 줘가지고 벌레들이 얕봤나 봐. <laughs> 엄마가 약 준 거를 <laughs> 너무 약하게 줘가지고.
아, 어.
어, 그래갖고 벌레들이 얼마나 덤벼들고 많이 생기는지.
아니, 근데 우리 집 거는 허리쯤밖에 안 오던데?
아, 그건 관리가 좀 안 되고 영양이 부족하고 뭔가 고추가 못마땅한 거지.
그게 다 뽑아 버렸어, 병 들어가지고.
정말? 아, 뭘 또 뽑아 버리기까지 해, 아깝게.
아니, 죽었어, 나무가 갈색으로 변하더라고.
아, 그랬어?
근데 똑같은 거 샀는데 엄마 거는 왜 이렇게 잘 크지?
어, 어, 이게 좀 약간의 노하우도 필요해. <laughs>
엄청나다, 엄청나.
그 엄청나지?
음,
그래서 이웃, 이웃 지인들이 구경을 엄청나게 많이 왔어. 사진도 많이 찍어가고, 이게 실화냐?
와.
<laughs> 이게 실화야 하면서 눈 동그래져 갖고 그냥 이거 쳐다보고, 어떻게 키웠냐, 종자가 뭐냐, 뭐, 어, 혼자서 했냐, 누구랑 했냐, 뭐 기술센터 가서 배웠냐고 물어보더라고. 원래 청양고추가 요거 반만 해. 어, 요거 반만 해.
그러니까.
작아가지고 이거 작업 들어가면 한참 따야 되거든.
그러니까 희한하게 올해는 청양고추가 크다니까.
어, 어. 이렇게 크면서도 엄청 매웠고 향기가 진하고 너무 좋아.
진짜.
사실은요, 누구나 다 고추 따는 거는 다 똑같은데 저희 고추가 너무 이렇게 잘 크다 보니까, 그리고 이웃분들이 너무 좋다고 하니까 저도 조금 자랑하고 싶어서 나왔어요.
<laughs>